충청남도 당진에 있는 왜목마을 해수욕장입니다. 차로 이동하며 만나는 이정표를 따라 안쪽 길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왜목 관광지 공영주차장이 보입니다. 해변으로 좀 더 가도 갓길 주차가 가능할 수 있지만 안전하게 이곳에 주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해변 방향으로 걷다 보면 바지락 갯벌 체험장 방향 안내가 보입니다. 이곳은 해수욕장이라기보다 갯벌이 넓게 펼쳐져 있어서 게나 바지락을 잡으며 갯벌 체험하기 좋은 해변입니다. 이제 왜목마을 해수욕장의 상징인 오작교가 보이는데요. 왜목마을은 독특한 지형적 영향으로 해돋이와 해넘이를 함께 볼 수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거기다 달맞이는 물론 호수처럼 잔잔한 물결 위로 별자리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왜목 앞 바다는 천상의 은하수를 의미하고 왜목마을이라고 써있는 이 다리는 견우와 직녀의 애틋한 사랑이 담긴 상상의 다리인 오작교의 의미를 부여하여 조성되었습니다. 견우와 직녀가 만난다는 7월 7석 안내문도 있습니다. 왜목마을 해변에서 사진 찍기 좋은 곳 안내입니다. 왜목마을 해변의 또 다른 상징입니다. 새빛 왜목이라고 써있는 날개 형상과 하늘로 날아오르는 듯한 왜가리 형상이 있습니다. 상징물 아래로 갯벌이 넓게 펼쳐져 있고 사람들이 바지락을 잡고 있습니다. 바다 물놀이를 생각하고 왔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썰물 때 찾아오게 되어 갑작스럽게 갯벌 체험을 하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멀리 수평선이 펼쳐져 있는 바다 풍경이 멋집니다. 썰물이라 이렇게 물이 없는 거지 밀물 때는 이곳도 바닷물로 가득 차겠죠. 당연한 것처럼 알고 있는 자연 현상도 생각해보면 참 신기합니다. 환경에 잘 적응하는 아이들은 수영복을 입고 갯벌에 주저앉았습니다.
움직이는 게가 신기하게 보이나 봅니다. 해변 진흙물이 슬라임 같은 느낌이라고 하면서 재미있게 놉니다. 갯벌 진흙 상태가 썩 좋지 않은데도 아이들은 좋아합니다. 곳곳에 샤워실도 마련되어 있어서 물놀이를 마무리하기 좋습니다. 여름에만 운영되는 워터파크 수영장 소개는 다음 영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